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아멘. 잠언 십칠 장 이십일 절 미련한 자녀, 미련한 부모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말씀과 기도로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 힘씁니다. 왜요? 이렇게 할 때 자녀와 부모가 함께 기쁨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것임을 잘 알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게 되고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어리석은 자를 자식으로 둔 자는 근심하고 바보 자식을 둔 아버지에게는 도대체가 즐거움이 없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미련한 자의 부모는 근심과 걱정에 휩싸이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오계명과 관련된 교훈인데 자녀를 양육할 책임이 있는 부모에게 하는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미련한 자의 부모가 근심하게 될 뿐 아니라 아무런 낙도 누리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때 우리가 오해하지 않아야 될 건 뭡니까? 여기에 나오는 미련한 자는 머리가 나쁜 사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거죠. 잠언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자녀가 그 부모의 마음에 근심을 끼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런 미련한 자를 두 가지 용어를 이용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 단어는 케실이라는 단어고 두 번째 단어는 나발이라는 단어입니다. 케실이라는 단어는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왜곡된 가치관을 가지고 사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을 지칭할 때 사용합니다. 또한 나발이라는 단어는 무감각하고 분별력 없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분별 없이 악을 행하는 자를 부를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미련한 자는 하나님을 떠나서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 분별력 없는 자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것은 자녀를 양육할 책임이 있는 부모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부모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 대신 세상의 원리를 따라 자녀를 양육하곤 합니다. 성공하는 법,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법, 친구 사이에서 무시당하지 않는 법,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자 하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자녀들은 물질 만능주의와 성공지상주의에 빠져서 세속적인 사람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이렇게 자라난 아이들은 부모의 근심이 되게 되어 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성공이 최고라고 배운 아이들이 성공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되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성공하기 위해서 죄를 짓고 돈을 벌기 위해서 죄를 짓습니다. 속이고 빼앗고 남을 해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들은 죄에 무감각한 자들이 되어서 아무 분별력 없이 마음껏 죄를 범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은 돈을 벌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죄를 짓는 것이기도 하고, 성공한 이후에 그 성공한 것과 돈을 이용해서 죄를 짓는 것이기도 합니다. 속이고 빼앗고 남을 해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에 거침없이 이런 죄를 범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지나치게 행해서 자신이 행한 모든 죄의 올무에 걸리게 되는 거죠. 물론 언뜻 보면 잘 사는 것처럼 보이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자녀들의 성공을 자랑하는 것은 정말 잠시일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 더러운 삶을 들추어내실 때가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이에요. 그 부모는 자신의 자녀를 덮치는 재앙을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자녀를 이렇게 양육한 부모는 그 일상생활 중에서도 근심하게 되어 있어요. 그 인생에는 아무런 낙이 없습니다. 왜요? 자기 자녀가 죄를 짓고 죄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는 소식을 계속 들을 텐데 무슨 낙이 있겠어요? 자식이 지은 죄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다는 소식 들을 겁니다. 그 가정이 죄 때문에 흔들린다는 소식 듣겠죠. 괜한 욕심 부리다가 큰 손해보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근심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 그 삶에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어리석은 자녀는 늘 부모의 걱정, 근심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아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신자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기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성경의 진리를 가르쳐서 그 가치관이 올바로 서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돈이 다가 아니고 성공이 다가 아니라고 알려줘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섬기는 삶이 진정 가치 있는 삶이라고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혼자 잘 사는 게 아니라 교회로서 함께 사랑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충만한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천국의 복을 누리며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또한 그 자녀들로 인해 큰 기쁨을 누리게 되겠죠. 이것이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할 때 우리가 얻게 될 기쁨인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자녀를 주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성경의 가치관으로 양육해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자녀는 그 부모에게 큰 기쁨을 주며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